토트넘은 지난 일 일 오전 네 시 한국 시간 영국 런던에 위치한 Tottenham Hotspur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이십일에서 이십이 시즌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유로파 컨퍼런스리그 유이씨엘 G조 이 차전에서 무라 슬로베니아를 오에서 일로 완파했다. 알리는 이날 선발 출전했고 스칼렛, 로셀소, 힐과 함께 공격을 이끌어갔다. 그리고 전반 사 분 만에 쇄도 과정에서 골키퍼와 충돌하며 페널티킥 피케이를 얻어냈다. 본인이 직접 키커로 나서 성공함으로써 팀의 선제골을 안겼다. 이후 알리는 후반 십사 분 손흥민과 교체될 때까지 피치 위를 열심히 누볐다. 적극적으로 수비에 가담했으며 경합을 주저하지 않았다. 축구 통계 매체 소파스코어에 따르면 알리는 지상 경합 십이 회, 피파울 일 회, 태클 삼 회 등을 기록했다. 다만 공격 작업에서 매끄럽지 않은 모습을 보여 아쉬움이 존재했다. 드리블 성공률은 오십 퍼센트에 불과했으며 공 소유권을 잃는 상황이 열다섯 차례나 존재했다. 패스 성공률은 칠십삼 퍼센트에 그쳤고 키패스는 존재하지도 않았다. 혹평이 잇따랐다. 영국 풋볼 런던은 사 이 삼의 일에서 십 번을 맡아 피케이에서 자신만만하게 득점을 넣었다. 또한 감아차기 슈팅으로 골키퍼가 선방하도록 만들었다. 하지만 골을 넣은 뒤에 많은 플레이에 관여했지만 매우 엉성했다. 라며 저조한 평점인 육 점을 부여했다. 경기 종료 후 알리는 인터뷰를 가졌다. 개인과 팀, 복합적인 면에서 아쉬움을 전했다. 그는 지난주 경기 결과에 팬들은 많이 실망했을 것이다. 선수들 역시 마찬가지다. 그러나 힘든 시기일수록 원팀이 되어야 하고 팬들도 우릴 계속해서 응원해주면 좋겠다. 라고 말했다. 이어 선수단, 코치진 모두 열심히 노력 중이다. 지난 시즌 문제들이 한순간 사라지진 않을 것이다. 우린 그 과정에 있다. 단점을 빨리 잡고 열심히 싸우면서 극복하겠다. 난 아스널전 교체 후 며칠 잠도 잘 못 잤다. 오늘 경기 결과에 대해선 만족하지만 주말 아스톤 빌라와의 경기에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 난 백 퍼센트 뛸 예정이고 승리를 위해 달리겠다. 라고 덧붙였다.